사무엘상 16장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그리고 주일학교 때부터 이렇게 듣던 말씀입니다. 매우 익숙하고 또 읽다 보면 매우 평이하게 아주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유심히 보면 사실은 이 16장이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오래된 이야기일수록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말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사무엘상은 특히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학자들도 많은 논란이 있는 것이 사무엘상이고 여기도 물론 그런 장면들이 여럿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6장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사울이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은 사울 때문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를 만드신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구절들은 고대 성서 중에서도 고대에 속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욥기 같은 데서 사탄이 나오는데 이런 사탄의 역할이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자로 나옵니다. 거기선 검사의 역할을 하면서 이 검사의 역할이 의로운 사람과 의롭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께 데려와서 그를 고발하는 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하나님과 담론을 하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자입니다. 이것이 그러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지금의 생각하는 것처럼 사탄이라는 개념하고는 약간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 사탄의 개념은 예수 시대, 그러니까 헬레니즘 시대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은 오래돼 봤자 주전 2세기 이후에 지금의 사탄의 모습이 형성됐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구약 시대에 와서는 구약 시대에서 오래된 버전일수록 모든 만물이 심지어 좋은 것 또는 나쁜 것까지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말로 이해하면 좋을 듯합니다. 이 16장에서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붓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을 기름 부어서 왕정 시대를 열었는데 그것이 하나의 실패작으로 끝나고 다시금 새롭게 새로운 왕정 시대를 여는, 그리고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출발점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마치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하나님도 실수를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 차례 강조했듯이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기회를 주시고 사랑하시고 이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잘못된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짐으로 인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와 사랑을 놓쳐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16장 1절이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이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왜 사울을 버렸을까 하는 점에 우리를 당혹하게 합니다. 사울을 버렸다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제가 몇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장 첫 번째 것은 이번 주 주일 주보에 제가 메모를 해둔 것이 있는데요. 두 가지의 반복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울왕을 들어 쓰시는 것도 두 가지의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고, 또 사울왕을 폐위하는데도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것은 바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5장에 있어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좋은 것을 하나님께 바쳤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진멸의 전쟁을, 야외의 전쟁을 했어야 되는데 좋은 것은 자기가 취하고 나쁜 것만 하나님께 바치는, 그러니까 나쁜 것만 죽이는 것으로 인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그 유명한 사무엘의 말을 함으로써 폐위가 되는 사건이 첫 번째 이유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어저께 새벽 예배를 통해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7일을 기다리라 라고 했는데, 기다림이 사울은 마치 그것이 뒤처짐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앞에 놓여 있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보다 우선시하는 것으로 인해서 바로 폐위가 되는 두 번째 이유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16장에 와서는 이 하나님의 판단이 그리고 사울의 변질됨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찌 갈 수 있냐라고 하는 것은 1절에 있는 베들레헴 사람 이새로 가는 것을 내가 어찌 갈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매우 독특합니다. 매우 놀랍습니다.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이미 사울의 상태는 사무엘도 여호와의 선지자도 우습게 여기게 되는 상황까지 간 겁니다. 이거는 자신의 출세와 자신의 지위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자리를 지킨다라고 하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죽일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이 우스워 보였다는 겁니다. 이 사건은 매우 충격적인 건데요. 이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내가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실제로 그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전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소자에게 물 한 모금을, 물 한 잔, 냉수 하나를 갖다 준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하는 것은, 즉 인간을 우습게 보지 말라는 것이고 아주 낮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드러낸 단적인 말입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사람과의 평화 속에서 존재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 사울은 그 말에 비교해 본다면 얼마나 사람 사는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이 있을 수 없다, 내가 곧 하나님이다라는 말을 드러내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새의 집으로 갈 때 자세히 가르쳐줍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무엘에게 너는 제사를 드리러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제사를 드리러 간다는 것, 예배를 드리라는 것은 이상할 일이 없습니다. 첫 번째, 그가 이새의 집을 당도했을 때 매우 놀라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사무엘이 그 당시에는 왕을 세운 선지자로서 나타났고, 그리고 전쟁에서도 능했고, 그리고 15장에서는 이 아각을 실제로 죽인 인물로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예언자의 모습이기보다는 사사기에 속한 구원자의 모습에 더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그를 예언자 더하기, 그 다음에 장군의 이미지, 그 다음에 사사의 이미지, 그리고 드보라처럼 재판관의 이미지까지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오는 데 있어서는 두려움이 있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들들이 나타납니다. 이 7절에 보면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란 말은 구약을 전체를 꿰뚫는 매우 중요하고 핵심적인 말이 됩니다. 이사야서에 가면 내 길은 너희들의 길과 다르다라고 표현을 할 정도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마치 이 말씀을 잘못 오해하면 사울을 뽑을 때 마치 외모를 보고 뽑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울에게 기름을 부을 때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니까 사람들이 왕의 만세를 부르기 바로 직전에 했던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사무엘상 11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1장 24절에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윗절에 보면 백성 중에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라고 되어 있어서 사울은 마치 외모를 보고 뽑았는데 이제는 외모를 뽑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번복의 말처럼 들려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을 뽑을 때도 외모를 뽑지 않으셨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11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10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10장 11절과 22절과 23절과 24절을 종합해서 보면 하나님은 사울을 뽑을 때도 겸손한 자를 뽑았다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16장에서 다윗을 뽑을 때도 겸손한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를 뽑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사무엘조차도 하나님의 그 의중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윗을 기름을 부으고 나서 이 모습이 나옵니다. 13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불병을 가져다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윗에게 부었었는데 다윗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은 12절에 보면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이 말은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라는 그 표현은 다윗도 사울 못지않게 매우 준수한 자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그 준수함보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17장의 중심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 13절에 보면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 말씀은 사울에게도 적용됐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까 사울이 예언도 했었던 사람입니다. 표준새번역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기름이 담긴 뿔병을 들고 그의 형들이 둘러선 가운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그날부터 계속 다윗을 감동시켰다. 사무엘은 거기서 떠나 라마로 돌아갔다. 표준새번역에서는 드러내는 아주 번역을 잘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날부터 계속 다윗을 감동시켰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쓰임 받으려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여호와의 영이 우리와 항상 함께 있어야 되고, 우리가 크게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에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에 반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에 민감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말씀을 읽을 때 그것을 소설책처럼 또는 영화를 보듯이 읽는 것이 아니라 한자 한자 정말 내 마음판에 못을 박듯이 깊이 깊이 새기면서 읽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다윗의 모습을 또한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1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기서도 다윗을 이야기할 때 매우 준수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수금을 탈 줄 알았다라는 이야기는 마치 오늘날의 이야기에서 조선시대 같은데 이야기하면 문과 무를 겸비했다, 문무를 겸비했다라는 표현하고도 같은 겁니다. 그리스나 로마 신화에 보면 장수일수록 아주 뛰어난 왕의 자질을 갖춘 사람일수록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피리를 부는 모습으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수금을 탈 줄 알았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문과 무를 갖출 뿐만 아니라 또 특별히 사무엘상에서는 수금이 무엇으로 나오냐면 예언자의 예배 용품으로 나오게 됩니다. 10장입니다. 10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의 산에 이르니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영문이 있고 거기서 선지자의 무리가 내려오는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이 비파는 특별히 하나님의 예배 도구로 쓰여지고 그 다음에 카리스마 상태로 들어가는 매우 중요한 예언자의 용품으로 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을 얘기할 때 이 수금을 탈 줄 알고 수금을 탈 때 악신이 물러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이 있다는 것을 전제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문과 무를 겸비한 매우 준수한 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자칫 생각하면 21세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쓰임 받으려면 마치 내가 많은 스펙을 쌓아야지만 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16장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가장 중심되어 있는 이야기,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않다는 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 기름을 부음과 동시에 여호와의 영이 함께 했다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써 기름을 부은 자신뿐만이 아니라 주변으로부터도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처음부터 꾸준히 흐르는 말입니다. 이 18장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라 라는 이 말은 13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영이 이후로 크게 감동되더라 라는 말과 같은 말이고, 또 22절에 보면 은총을 얻었느니라 라는 말하고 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에게도 이 말을 그대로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2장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26절입니다. 2장 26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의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누가복음 2장 40절과 52절을 우리가 전에 새벽 기도할 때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도 적용됐던 말씀입니다. 아이 예수가 자라남에 여호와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더라. 키가 자람으로써 지혜가 있더라라는 말로 바꾸어서 적용되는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3장 19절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장 19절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이 말로도 다르게 표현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영이 다윗을 크게 감동시키니 그가 변화가 일어나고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 그를 만나는 사람마다 그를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16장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성공할까라는 것이 요즘 대학생들의 제일 목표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안정적인 직종을 선택할까. 그래서 이제는 대학교 1학년에 들어가면 저희 세대 때는 데모를부터 하고 정의를 외치고 하는 것이 대학교 1학년에 아주 표상이 되었는데, 이제는 도서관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이 대학교 1학년의 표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스펙이 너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결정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16장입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영원히 너의 나라를 세우려고 너를 불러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윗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왜 사울을 버리고 다윗을 선택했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14장에 요나단이 블레셋을 습격하는 장면을 보면 다윗 못지않게 매우 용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손으로 언덕을 올라가고 무기든 자가 단 둘이서 한 20명을 물리치고, 그리고 나서는 블레셋의 한 3만 명 되는 그런 적군들이 서로 칼을 기르고 죽이는 그런 놀라운 일을 벌이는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 다윗보다도 훨씬 뛰어난 자가 같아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왕으로 세우지 않으시고 다윗을 선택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스펙 때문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경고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시니까 하나님께서 낮은 자를 다시 선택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낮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도 중시 여기는 마음을 놓지 않을 때 하나님은 끝까지 들어 쓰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걸 알게 됩니다. 오늘 이제 이 자리에 참석한 저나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이 눈을 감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로 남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말이 땅에 떨어지면 모든 것이 열매가 열리게끔, 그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받는 자, 그리고 더욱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로서 쓰임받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되려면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할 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뛰어나서 스펙이 좋아서 우리가 남들보다 잘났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준수한 사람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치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긴다라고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면서도 실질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없고 제사장마저도 마치 내 뜻하고 틀릴 때는 그를 죽이려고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정말 두려운 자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애가 한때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다 사울처럼 버림받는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처음 우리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다윗에게 그날부터 계속 다윗을 감동시키셨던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